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싱싱함이 가득, 최상급 프리미엄 고당도 생체리 1kg을 특별가 18,270원에 만나보세요. 달콤한 행복을 입안 가득 느껴보세요. 4위입니다. 달콤한 씨 없는 냉동 체리 1kg. 간편하게 즐기는 체리의 풍성한 맛 9,720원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맛있는 체리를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신세계푸드 미국산 체리 1.5kg. 싱싱함이 가득. 달콤한 체리가 입안 가득 퍼지는 행복을 느껴보세요. 지금 바로 25,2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꿀맛 보장 최상급 고당도 체리. 항공직송으로 신선하게. 지금 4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왕체리 500g을 놀라운 혜택으로 즐기세요. 1위입니다. 싱그러운 캐나다산 곰곰 체리를 만나보세요. 달콤함이 가득한 400g 한 팩이 8,490원에 지금 바로 맛있는 체리를 즐길.